두 번째 주제 토픽으로 가면 제가 이 질문을 갖다가 많은 분들이 이성수 대표님이 지금 부동산 일을 안 하시는데 무슨 일을 하나 다들 궁금해하실 텐데 저는 알고 있거든요. 주식 투자 전문가이시고 제가 이제 두 번째 토픽을 삼성전자, 많은 분들이 삼성전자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갖고 있고 감사스마일도 삼성전자 주식 조금 있거든요. 여기 제 방송을 들으신 분들 중에 삼성전자 주식 갖고 있으신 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과연 삼성전자가 10만 원을 돌파할 수 있을까? 이게 토픽입니다. 저는 7만 원, 8만 원 그런 거 이야기 안 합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지금 이제 삼성전자는 한국의 경제의 한 축이고 큰 축이죠.
네. <laughs> 네. 네.
그리고 이제 기관 투자가들의 투자 대상이고 연기금의 투자 대상이고 이러기 때문에 한 개인으로서 여기를 예측한다는 게 되게 어려워요, 사실은.
네. 네. 네.
근데 뭐 얘가 7만 원이 갈 거냐, 8만 원이 갈 거냐, 10만 원이 갈 거냐 이런 게 있는데 이제 단기적으로는 지금 이제 반도체 사이클이라는 게 있잖아요.
네. 네.
삼성전자는 반도체, 휴대폰, 그다음에 기타 뭐 여러 가지 하고 있는데 반도체가 이제 제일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고 사이클이라는 게 있어요.
네. 네. 네.
이제 그런데 이제 반도체 사이클이 지금은 이제 호경기였다가 이제 지금은 이제 약간 불경기로 가는데 그 이유는 이제 그 소위 해서 4차 산업혁명 해당되는 회사들이 삼성전자의 반도체를 소비를 해줘야 되는데 지금 걔네들이 금리 문제나 이런 것 때문에 긴축에 들어갔어요.
호경기였다가, 좀, 아, 네. 아, 음,
일단 그래서 삼성전자 거를 이제 반도체 부분을 일부 매수하는 거를 갖다가 이제 조금 뒤로 미루고 있는 상황으로 조금씩 이제 가고 있어요.
네, 네.
그게 이제 하반기에 본격적으로 나타날 가능성이 높고 그래서 이제 3분기까지는 삼성전자가 그 기존에 이제 계약된 물량들 때문에 그런 게 겉으로 나오진 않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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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적들이 나오진 않을 거다.
아니, 이제 3분기까지는 실적이 같지 않은 기존 계약으로 가니까, 근데 이제 3분기 이후에는 일시적으로, 그런 수요 부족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이제 악재는 아닌데 어차피 기업을 하다 보면 그런 거가 항상 도사리고 있기 때문에 뭐 단기적으로 나는 투자할 때 그런 것까지 참고한다면 그런 것까지 보셔야 돼요.
네. 기존 계약으로 가는데 3분기 이후에 이제, 음, 아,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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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지금 뭐 또 삼성전자는 여러 가지 이제 이재용 씨가 원래는 이재용을 비난하는 게 아니라 원래는 정치적인 거에 휘말리면 안 되는데 기업인들은 정치적인 거에 휘말리면은 이렇게 기업이 이렇게 이렇게 가야 되는데 자기 비즈니스대로 정치에 따라서 이렇게 움직여요.
네. 그렇죠. 음, 네.
근데 이재용 씨는 그 쓸데없이 그 정치의 일부 정경유착 쪽에 발을 담갔기 때문에 뭐 국민들은 어떻게 생각할지 뭐 제가 볼 때는 그런 행동들은 앞으로 하면 안 돼요.
아, 네. 예, 예, 발을 담궜죠. 예. 발을 담그는 바람에, 예.
기업인들은 정치권에서도 하면 안 되고 기업인들은 기업만 하게 시장 원리로 갈 건데 아직까지 그 문제 해결이 안 됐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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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직까지 저거만 가석방만 돼 있지 그 원래 삼성 경영에 참여하면 안 되거든요.
예, 예, 예.
법상으로는.
네.
그런 문제들이 있어서 있고, 그래서 삼성이 자꾸 이제 정치 논리에 휘말리는데, 그런 부분들 다 이제 경제 논리, 이런 아까 말하는 반도체 경기 사이클이나 정치 논리가 아니라 그냥 삼성전자의 본원적인 기술력을 보고 저는 투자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단기 예측을 어떻게 할 방법은 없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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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어, 어,
단기적으로는 당연히 이제 지금은 6만 6천, 6만 7천 정도 하잖아요.
예, 예, 예,
뭐 6만 5천이라고 하는 거는 기대치는 아니고요. 그러니까 6만 원대가 유지될 거냐부터 해서 7만 원 돌파할 거냐 이런 거에 사람들이 되게 관심 많잖아요.
예. 예, 네.
그거는 아무도 몰라요. 근데 뭐 그런 흐름을 탄다면 6만 원 초반까지 내려갈 수도 있겠죠.
네, 네,
근데 그 흐름만 극복을 하면 7만 원 넘는 건 문제가 안 되죠.
네. 제가 10만 원 이야기했는데,
저는 지금 삼성전자를 전 지금 현재는 안 들고 있는데 저 투자를 할 거예요.
네, 음,
근데 지금 현재 시간이 없어서 공부를 못 하고 있는데 그 반도체 시장 있잖아요.
네,
그 메모리는 중국 시장, 중국 업체들, 그다음에 비메모리는 대만 업체, 이런 것들을 이제 같이 공부를 좀 해서 그걸 결론을 내리면 그때 좀 투자를 또 생각하고, 아직은 투자를 안 하고 있어요.
네네. 음, 대만 업체. 아,
투자를 이제 공부를 어디를 할 거만 결정을 했죠.
어, 그러면 이번에 미국 그 바이든 대통령이 삼성전자를 방문했다는 건 어떤 의미로 받아들여야 되나요?
그거는 이제 어차피 뭐 그 정치인이, 바이든 정치인이잖아요.
음, 그쵸.
경제인인가요?
정치인이죠.
정치인에 더 가깝잖아요.
네,
경제 세일즈 비즈니스를 하는 사람이긴 한데 대통령이 세일즈 비즈니스를 해요.
네,
근데 트럼프처럼 아예 비즈니스 출신이 아니기 때문에 그 사람이 하는 거는 밑에서 다 만들어주는 거고, 근데 정치적인 행위고, 그게 경제적인 행위로 볼 수도 있겠지만 정치가 훨씬 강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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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삼성이 이제 바이든이 중국 견제를 하고 있잖아요.
음,
그 축에서 삼성도 자기 편 들어라 하는 이야기죠.
예, 예. 음, 중국 때문에 중국 견제하려고 일부러 그러면, 음, 음,
저는 뭐 그렇게 봐요. 굳이 안 와도 자기들끼리 그 경제적인 협상하는 건 가능하거든요.
네네,
근데 이제 대외적으로 또 여러 가지로 천명하느라고 한 거다.
네.
저는 그렇게 봐요.
그리고 이번에 삼성전자가 또 그 대규모로 지금 고용을 창출하겠다라고 또 발표를 했고, 또 한국에 지금 보니까 평택이라든지 또 화성이라든지 이런 데다가 공장을 또 계속적으로 지금 짓고 있는데, 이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거는 이제 이미 금년이 아니라 작년, 재작년 그 전에도 그 470조, 490조 계획은 이미 옛날부터 있었던 계획이에요.
긍정적으로 생각하시나요? 네, 음, 네네.
10년 투자, 470조 1년에 한꺼번에 하겠어요? 안 하죠.
아니죠.
몇 년에, 10년에 걸쳐놨는데 10년 장기 계획은 옛날부터 있던 거예요. 그냥 작년에도 발표했었고, 재작년에도 발표했었고, 계속 발표한다고요.
음, 음,
그거를 이제 그 안에 들어가서 정말 구체적으로 어느 지역에, 예를 들어서 아까 얘기했듯이 우리 저런, 그 뭐죠?
음,
공시지가를 개혁하겠습니다 했는데 그 안에 있는 거를 현실화시키는 방안을 먼저 보지 않는 이상 저거는 그냥 선언적인 심리적인 상태지 안에 거 투자하는 사람들이 그걸 갖고 투자하면은 망하는 거예요.
예, 예. 음,
그렇게 하면 안 되고, 그 490조, 그러니까 우리 노력해서 뭐를 하지 않고 그냥 심리적으로만 내가 투자를 해서 성공을 얻겠다는 건 도둑놈 심보고 그 490조 안에를 들여다 볼 수 있는 사람만이 삼성전자의 가치를 알 수가 있는 거죠.
음, 음. 여기에서 추가적으로, 물론 그 주식하고 챕터를 갖다가 제가 주식 챕터랑 부동산 챕터를 이렇게 두 개로 했는데, 여기에서 이제 세 번째 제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예, 예,
금리 인상이 미치는 한국 경제.
예,
그러니까 이게 금리 인상이 뭐 부동산도 마찬가지겠지만 주식시장에도 미치잖아요.
예,
이거에 대해서 저희 감사스마일 TV 애청자분들, 제 방송 아시잖아요.
예.
제가 항상 사장님한테 뭐 질책받는 이유 중에 도대체 구독자를 늘리려고 하는 방송이야? 아니면 구독자를 늘리지 않으려고 하는 방송이야? 할 정도.
줄이려고 하는 방, 예, 줄이려고 하는 거.
줄이려고 하는 방송처럼. 왜냐하면 이런 고급 정보를 제가 물론 멤버십을 갖다가 할 수 있겠지만 아직까지 멤버십 안 하고 있고요. 그리고 제 구독자가 많지 않잖아요. 근데 그러니까 이 제 방송을 들으시는 분들이 물론 감사스마일도 부동산 투자를 한 10년 이상 했었고, 여기 지금 이성수 대표님 같은 경우에는 정말 주식도, 아니, 부동산도 물론 하시지만 전문적인 주식 투자의 전문 그 길을 가셨잖아요. 지금까지 해오셨잖아요.
아니, 그냥 밥벌이.
<laughs> 아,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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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전문가분들의 그런 이야기, 네, 네네.
뭘 전문을 해요. 그냥 밥벌이 하는 거예요. 밥벌이. 그냥 산 다니고 그냥 음악 활동 하는데 돈이 필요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 돈을 마련하기 위해서 한 게 주식이죠.
주식이죠. 네. 그래서 제가 알고 있기로는 주식에 대해서 상당히 많이 알고 있는데, 주식을 갖다가 하시는 분들 보니까, 정말 공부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네, 공부를 많이 하고 또 해야 된다는 게, 그래서 제가 이제 감사스마일 TV 애청자분들께, 세 번째 제가 이제 질문
해야죠.